세상에 살아가면서 주일날 나와서 벌떡벌떡 한번 깨어나는 것만 해도 살아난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자꾸 우리 말씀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운다는 거예요. 예. 아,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아, 예비하고 예비하라. 준비하라, 준비하라 그런 뜻이거든요. 예, 지난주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위해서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가 크다 그랬죠. 거기서 은혜를 선하심이 크다 그렇게 성경에서 풀어주고 있지요. 예. 아, 성경은 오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다시 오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쌓아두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경건한 자들 있죠. 하나님의 경건한 자들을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지 몰라요. 초대교회 때는요, 모여가지고 이렇게 내일 주님이 오실까? 모레 주님이 오실까? 하도 가짜 신앙들, 이단들이 많이 생겨서 그렇지 주님은 반드시 오시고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간절히 바라는 정결한 신부로 간절히 살았던 시대가 제일 깨끗하고 정결했어요. 그때만 회개하고 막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주님은 성경의 약속대로 태어나시고 성경대로 고난을 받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경대로 다시 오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가 언제며 말세에는 어떤 징조가 있는가 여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온 때 이천 년 전이죠. 그때부터 말세다. 그래서 지금은 말세 지말이다. 끝이다. 말세 중에도 그런 얘기를 하시죠. 말씀의 핵심은 바로 마지막 때가 가까우니 깨어서 미리 준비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이렇게 이제 음력이 다 마치고 다시 새롭게 한 해가 또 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다 뭐 예수 믿으면서 많이 들으셨죠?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자연이 재해가 막 일어나고 민족과 민족들이 나 사람을 이렇게 나라를 대적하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고 특별히 사람들의 도덕이 무너져요. 사랑이 식어가고 사람들이 악해지고요. 이기적이 되고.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의 도덕이 무너져서 마치 노아의 홍수 직전과 같은 상황이 될 것이다. 사람들이 쾌락과 자기 욕심을 따라 살면서 어디에서도 경건을, 경건을 찾아보기 어렵다. 그래서 그 경건의 모양으로 돌아서라. 그래서 경건의 능력을 갖추라. 천국 복음이 온 민족에게 전파되어서 끝이 오리라. 그렇게 이제. 그래서 참 선교사들이 그런 마음으로 살거든요. 선교사들이 그 복음이 어, 미전도 종족, 한 번도 전도를 받아본 적이 없는 그런 곳도 가서 아, 복음을 전하고 그래요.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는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를 보내리니 영, 어, 그들이 그들의 택한 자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으로 사방에서 모으리라 그랬어요. 그날에 나팔 불 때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이름이 불려져서 주님이 모으실 때 알곡처럼 저 하늘 새 하늘 새 땅으로 들어가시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거 하나 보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 보고 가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랬어요. 예. 아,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우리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고 마지막에 아멘 하겠습니다. 시작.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큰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님이 우리를 깨우십니다. 이 땅에 살면서 주일마다 깨어나는 축복이 있길 바라고요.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다 이제 이 지금 본문이 있는 이 백성들은 다 알고 우리도 이제 잘 연구하면 이런 것을 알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꽃이 피면 아, 봄이 오는구나. 그죠? 낙엽이 떨어지면 가을이 오는구나. 아, 구름이 끼면 비가 오겠구나. 그랬어요. 무화과 나무의 잎을 보면서 계절을 분별하듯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징조들이 발생하는 것을 봄으로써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때가 가까웠으니 준비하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이 문 밖에 계신다. 심판문 앞에 계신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이 말세의 징조의 말씀, 내가 한 말은 반드시 천지가 없어져도 다 천지가 없어진다고 하셨죠. 이루어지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한 종말에 대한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누가 긴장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이렇게 이런 말씀들을 받아들이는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는 그러나 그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천사들도 아들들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심판자로 이 지상에 다시 오신다는 것이죠. 그때가 세상의 끝날이 되는 것이죠. 세상의 종말의 심판자로 하나님 나라의 완성자로 재림 예수님이 오시고 계시는 것이죠. 초림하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연약하게 오시지 아니하고 동에서 서가 멀듯이 순간적으로 완전히 하늘에 나팔이 불리면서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 것은 하나님의 기한에 속한 것이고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하나님은 아시고, 문제는 예수님이 언제 오시느냐가 아니라 예수님이 오실 때에 내가 우리 자녀와 가족들이 준비됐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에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마음속에, 그지요? 하나님 말씀을 믿는다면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주님 앞에, 주님이 와서 직접 지금 뭐 하고 계신다고 생각하면요. 저를 따라해 보세요. 주님 맞이할 준비 잘하겠습니다. 시작. 주님 맞이할 준비 잘하겠습니다. 아멘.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이제 영적으로 좀 해석을 해야 돼요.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 뜻이 아니라, 어떨 때 보면 마태복음 오 장에 그죠? 너희가 천국이 얼마나 소중한 곳인지, 아, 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그랬어요. 찍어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천국을 들어가려면 그런 희생, 그런 각오, 그런 준비를 하라 그랬어요.
노아의 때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늘의 어떤 징조를 생각하지 못하고 무화과 나무가 막 줄기, 잎사귀가 막 생기는데도 여름이 가까운 줄 알면서도 하늘 때를 알지 못하고 그렇게 이제 정말 세상에만 집착하고 깨어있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노아의 때와 같이 멸망당하기까지 깨닫지 못한다고 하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홍수가 나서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고 인자 임함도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대홍수를 내리시어 그들을 다 멸해버리실 때까지도 그들은 자신의 죄악의 삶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경고를 비웃으면서 아 그렇게 그리스도 심판주로 임하는 것도 꼭 그와 같이 그런 때가 되면 그렇게 될 것이다. 깨어있으라. 계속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베드로 사도도 너희가 서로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서 근신하며 깨어있으라 그랬죠. 노아의 사건이 왜 중요합니까? 종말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과 너무, 너무나 같기 때문이죠. 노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악한 세대 속에 가운데 노아가 살면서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하나님이 동행하셨다고 합니다. 노아에게 예측 불가한, 정말 우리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할지 감당하기 힘든 그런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산에다가 어마어마한 방주를 지으라는 것이, 산에 그것도 상투배 그 꼭두배 올라가서 어마어마한 방주를 지어라. 노아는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셨기에 꾸역꾸역 순종, 꾸역꾸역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맞지 않더라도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서 한 마리의 고기도 낚지 못했을지라도 베드로 사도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은 원래 얕은 곳에 내려야 되는데 밤에 또 내려야 되는데 아, 아, 해가 중천에 뜨는데 그 깊은 곳에다가 그물을 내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보통 배로 고기를 잡는 사람들에게는 이론에 합당하지 않아요. 전혀 이렇게 설득이 되질 않아요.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려서 백쉰세 마리 그물이 부지어지도록 그런 결실을 맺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해할 수 없고 도저히 납득할 수 없고 설명되어질 수 없는 그런 어떤 상황들이 올지라도 주의 명령에 순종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예고하신 홍수의 심판의 때를 민감하게 분별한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백이십 년 동안이나 대비했어요. 백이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그 세계를, 하나님의 약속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꾸역꾸역 방주를 설계 도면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었어요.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은 백성들의 죄악의 가득함을 보시고 홍수를 지면에 쓸어버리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히브리어, 히브리서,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이 정죄하고 그럴 때에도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다 휩쓸려가고 세상에 전부 다 마음을 다 두고서 하늘의 어떤 이치를 바라보지 않고 미래를 준비하지 않고 예비하지 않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 말씀 앞에 이해되지 않지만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여덟 명 식구들까지 같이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할렐루야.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노아의 홍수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 익히 느끼겠지만 예수님께서 재림 때에 그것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 사람들이 생각지 않을 때에 홍수가 왔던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 때에도 그렇게 찾아올 것이다. 대비하지 않지만 농방주의 준비를 하였던 것처럼 사람들이 노아처럼 그렇게 방주를 준비하기를 기대하면서 말씀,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시는, 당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음으로 들려오지 않았으나 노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음으로 들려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깨어있는 소수의 그러한 깨어있는 말씀이 들려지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말씀이죠. 깨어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깨어있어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며 한 사람이 데려가고 한 사람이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며 한 사람이 데려가고 한 사람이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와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사십사 절 같이 읽고 아멘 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데려감, 버려둠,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 예수님께서 갑작스레 재림하는 날, 그날 구원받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과 확연히 나누어지는, 창세기부터 빛과 어둠을 나누셨어요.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 물을, 물을 나누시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알곡과 죽정이를 나누시고 천국과 지옥 갈 것을 나누시고, 말씀을 기준으로 구원받은 백성은 주님께서 데려가시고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은 버림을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인간이라는 태어나서부터 우린 주님을 만나는 시간까지 계속 죽음을 향해서 우리는 계속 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주님 앞에 우리는 서야 되는 그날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들은 밭에 나가서 일하고 콩 갈기 위해서 맷돌질을 하고 이처럼 생업의 현장, 일상의 현장에서 아 그렇게 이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가는 거예요. 하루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측하지 못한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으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노아가 방주가 멸망되는 세상에 살아남는 그것을 위해서 노아가 그렇게 한 것처럼 주께서 오시는 것을 대비하고 준비하는 사람들은 주님 오실 때에 데려감을 당하고 주님 사람들이 주님을 비웃고 세상을 즐기면서 깨어있지 못하고 믿음도 없이 그렇게 살, 사라져서는 그때 성경에 보면 슬피 울게 될 것이라고, 이를 갈면서 슬피 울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아, 지금 마지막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그 본문을 요약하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성령 충만한 자의 대표적인 삶이에요. 지난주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게 되고 그게 경건한 삶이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며 간절히 사모하라. 여러분이 어떤 목표를 세우자. 목표. 목표가 없으면 사단에 공격해요. 나는 이제 거룩한 행실, 거룩한 행실, 경건한 삶, 하나님을 나를 바라보면서 사모하면서 난 살아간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 내 목표다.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겁게 녹아진다 하셨어요. 마지막 때에 예수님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 그 권한 안에 두셔서 내가 알 바 아니요 너희들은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그런 것 알 바 아니다. 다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땅까지 땅끝까지 증인, 내 증인이 되리라. 마지막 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성령의 능력을 받는, 성령의 권능을 받고 우리 권능, 파워를 써요. 파워. 에베소서에는 스트렝스, 그 양, 강철이 이렇게 쇳물이 녹아가지고 큰 강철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내면의 세계가 강해야 세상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는 영접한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셔요. 권세, authority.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이 마귀도 물리칠 수 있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시면 어둠이 물러가게 되는 그런 권세, authority. 그 다음에 이제 강건하게 되는 스트렝스, 또 일 장 팔 절 사도행전에 파워, 권능을 받고. 그래서 시편 백오 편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항상 구할지니라 그랬어요. 백오 편 삼 절 사 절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즐거움이 있은데 하나님의 그 권능을 능력을 항상 구할지. 우리는 연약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 마지막 때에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성령의 능력을 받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시면 그때부터 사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우리가 그죠 말하는 게 달라요, 생각하는 게 달라요. 어? 이걸 해야 되는지 저걸 해야 되는지 오토메이션, 성령은 우리에게 그걸 인도해 가시기, 가시기 때문에 우리 마치 채가 있듯이 걸러주는 것처럼요. 네. 그렇게 해서 성령의 충만함은 에베소서에 보면 말씀에 성령의 충만이 나오고 골로새서에서 말씀이 충만해요. 원래 말씀으로 새롭게 계속 이제 남은 생에 그렇게 하세요. 계속 우리가 중요한 것이 보이는 세계의 집을 짓는 것보다 우리 영혼의 집, 성전을 우리가 이루는 것이 가장 중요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죄악이 더욱 간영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환난과 시험이 심해지기 때문에 성령을 우리가 충분히 받아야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고 깨어있는 자가 될 수 있어요. 죄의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주님이 오실 때 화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거룩한 행실이란 말은 그대로 악을 떠난 행실을 말해요. 경건함 역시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을 닮아가는 것을 말해요. 주님이 아주 경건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주관하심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경건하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며 그날에 하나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하늘이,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물에 다 불에 다 녹아지리라. 물로 심판하신 것을 다시는 우리는 그죠 이렇게 저 보잖아요. 그죠? 그렇게 가끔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어, 무지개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비가 오고 나서 햇빛이 나면 무지개가 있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다행히 하나님께서 이걸 거꾸로 화살을 반대로 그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요 막 마치 하늘이 무너지는 것처럼 사람들이 그 아름다워도 색깔이요 공격해 오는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무지개를 보고도 너희가 물로 심판하지 않는 것을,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를 명하시면서 마지막 날에 아 이렇게 이보다 더 심한 역사들이 일어나리라. 그렇게 이제 인간의 교만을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주의 날에 아주 무서운 심판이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우리 세상을 이렇게 녹아져 없어져 버리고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라. 왜 그것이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심판과 멸망의 날을 왜 사모하라는 것입니까? 주의 심판의 날에 새하늘 새 땅이 이루어지는 날에 구원받는 자들은 그날 완전한 해방이요 새하늘 새 땅으로 그런 날이고 믿지 않는 자들의 멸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피피티 좀 띄웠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결론적으로 죄악의 시작. 죄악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이날이 심판과 멸망의 날이지만 하나님께 속한 이들에게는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구별된 삶, 죄와 타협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죄와 싸우는 삶, 죄를 미워하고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삶, 땅의 지체를 죽이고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끝없는 자기 부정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는 죽어야지잖아요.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내 생각이 물러나야 돼요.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 나라에 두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 나라에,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 나라에 두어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곧 불의와 추악과 탐욕, 악의가 가득한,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불의가 가득한 세상은 온갖 죄로 말미암아 썩고 부패하고 거짓되는 것이, 죄 많은 세상은 뜨거운 불에 녹아지고 녹아져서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뭐 순간적으로, 오늘 찬송 칠십 장 처음에 불렀잖아요. 그분이 한 분 명을 발하시면 천하가 망하겠네.
놀라운 분이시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 언제나 사람들은 재난이 닥쳐야 서두르는 경향이 있는데 결국 준비하지 않은 자들은 재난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노아의 때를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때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는 인생들이 그때 노아의 시대에 너무너무 백이십 년 동안 그런 방주를 지어가니까요, 서로서로 조롱하고요, 모이면 강포하고 폐기하여 서로 싸우고 혈육이 강성하고 그런 그 사람들이 막 모이면 그냥 그렇게 막 신경질을 부리고 혈기를 부려요. 그러면서 어떻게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무슨 홍수의 심판이 있겠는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도 그랬어요. 천사들이 분명히 유황불 심판을 경고했지만 롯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죠, 그것을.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강림하십니다. 다시 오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거룩과 경건함으로 주의 날을 기다려야 한다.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며 깨어 있으라. 우리가 말세 때에 주와 타협하지 말고 죄와 타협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죄와 싸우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돼. 우리 오늘 이 말씀을 읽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마지막 끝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에 불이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